베스트 보이.
걱정 마. 안전하니까. 다시는 널 해치지 못할 거야.
아, 그 애는 날 해치지 않았어. 날 구해줬지.
누구한테서?
거기 꼼짝 마!
제발 얌전히 있어. 왜 자꾸 말썽을 부리니?
신호 보내면 뭐든 가지고 때려버려. 지금이야!
짐승이 두 마리였어?
비스트보이! 어? 아도니스.
그럼 널 괴롭힌 게 걔라는 거지? 내가 아니고.
널 공격하려고 타워에 왔다가 나까지 공격하게 된 거였어.
으, 내가 고기를 먹었다니. 내가 바보같이 굴었지. 정말 미안해.
네가 아니었잖아.
사이보그 말이 그 화학약품이 내 DNA를 건드려서 원초적인 본성이 드러났대.
항생제를 주사했어. 괜찮을 거야.
그래. 그렇긴 해도 그 본성은 내 안에서 나온 거잖아. 아직도 내 안에 있고 아직도 느껴져.
하지만 그 본성이 아니었으면 난 여기 있지 못했을 거야. 짐승 같은 본성이 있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야. 본성을 쓸 때를 알면 진정한 남자니까.
그럼 이제부터 나보고 비스트맨이라고 불러줄래?
간만에 좋은 얘기하는데 그래야겠니?
비스트 청년은?
으이그.